자, 안녕하세요. 상위1% 골프의 지투어 프로 손대진 지투어 프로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그 매트 바닥에다 볼 놓고 치실 때 볼 위치를 어디다 놓고 많이 치세요? 자, 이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꼭 꼭 한번 쳐보세요. 이런 식으로 꼭 볼 위치를 놓고 제가 한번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볼 꼭 쳐보세요. 느낌이 다를 거예요. 자, 거즘 대부분 사람들은 여기다 놓고 치시죠. 여기다 놓고 귀찮으니까 그냥 볼 여기다 놓고 치시는데 이건 틀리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여러 사람이 많이 스크린 치시면서 볼을 이 위치에다 놓고 치면요, 이 바닥이 매트가 헐게 되어 있습니다. 헐게 되어 있으니까 그것보다는 여기다가, 여기는 딱 육안으로 봐도 검죠. 거즘 사람들이 많이 안 치죠. 아니면 안 치는데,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볼을 사람들이 안 놓는 위치에다 한번 놔보세요. 안 놓는 위치에다 놓고 그 샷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느낌이 확연히 다릅니다. 들어가는 것도 훨씬 더 잘 들어가요. 왜? 샌핑이라고 해야 하나? 샌핑 새 거잖아요. 그리고 차로 말하면 이거 비유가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쪽은 뭐냐, 오래된 렌트카? 렌트카. 이 사람 저 사람 다 타는 렌트카 느낌. 근데 그 렌트카가 길이 잘 들여져 있으면 그 차가 훨씬 좋죠. 근데 여기는 길이 안 들여져 있는 렌트카. 여러분들이 길을 한번 들여보세요. 여기다. 그러면 여기는 울퉁불퉁하고요. 볼 위치가요, 여기다 놓을 때도 있고 여기다 놓을 때도 있고, 그러면 볼이 들어갈 때도 있고, 예, 여기가 울퉁불퉁하기 때문에요, 들어갈 때도 있고 또 그냥 또 깊숙이 박힐 때도 있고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볼 위치는 어디다 놓으셔도 꼭 계속 같은 위치에다 놓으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이쪽도 인식은 다 되지만요, 어드레스가 안 나오죠. 어드레스 이렇게 어드레스가 이쪽에 걸리니까 저는 이쪽보다는 이쪽 뒤로 뒤에다 놓고 치시는 게 제일 좋다고 봅니다. 아니면 이쪽, 사람들이 별로 안 치는데 이쪽에다 놓고 치시면 볼은 다 인식이 돼요. 왜? 이 안을 이렇게 까서 보면 이런 식으로 자, 되어 있기 때문에 인식은 어디나 다 된다는 거. 근데 오른쪽 첫 쪽은 하나, 둘, 두 개밖에 없네요. 그리고 헤드를 정확한 건 저도 모르겠지만 그 끝까지 헤드까지 읽는다고 하면 첫 쪽보다는 이쪽 정확한 헤드를 읽어주기 위해서는 이쪽 오른쪽 끝에다 놓는 게 제일 좋겠네요. 또한 자, 볼을 띄우실 때, 거정 이제 세컨 치실 때 볼을 띄우실 때 느낌이 이렇게 있으면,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많이 헐어 있어요. 이건 매트가 새 거라 별로 티는 안 나지만 매트가 헐어 있고요. 딱 육안으로 보시면 울퉁불퉁, 뭐라고 말씀드려야 하냐, 조금 볼이 매트가 떠 있는 데가 있죠. 떠 있는 데가 딱 보시면 이쪽이, 여기는 이쪽이 떠 있네요. 그러면 세컨을 여기다가 놓고 치시면, 여기다 살짝 올려놓고 치시면 볼이 떠 있기 때문에요. 볼이 잘 띄우기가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런 매트, 이 매트 보시면, 자, 이건 지금 결대로 잘 되어 있어요. 러프 매트. 근데 이건 어쩔 때는 보면 거꾸로 이렇게 되어 있는 데가 있어요. 역결이죠. 역결. 이렇게. 그러면 지금 이렇게 되어 하는데, 이게 한번 만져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으면 역결이 쪽 스크린 방향을 보고 있어야 하는데, 이게 역결로 되어 있으면 이건 러프 어프로치 할 때 조금 걸릴 수도 있다는 거, 그거 꼭 참고하시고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이건 기본적인 것 같아요. 이쪽에다 놓고 이것도 역결 한번 만져봐요. 만져보고 어떻게 되어 있나. 그러면 이것도 이게 다 띄어지니까, 띄어지나? 네, 띄어지죠. 띄어지니까 그냥 그 방향을 바꿔가지고 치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꼭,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요, 퍼터. 퍼터 여기다 놓고 치시잖아요. 그러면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공을 비전 플러스 같은 경우는 공을 많이 입더라고요. 그러니까 거즘 공이 저는 풀면 똑바로 봤는데 울퉁불퉁 해가지고 살짝 울퉁불퉁 할 수도 있어요. 울퉁불퉁 해가지고 그 예민한 거 같은 경우는 볼이 더 안 빠질 수도 있다는 거. 그러니까 볼 위치는 항상 같은 자리. 저는 여기다 놓고 칩니다. 여기다가 우측 5컵, 우측 5컵. 그 다음에 여기다 놓고, 또 여기다 놓고 좌측 5컵. 아니면 똑바로 칠 때는 이제 가운데다, 센터에다 딱 놓고. 그러니까 대부분 꼭 여러분들이 하실 때 어차피 스크린이잖아요. 어차피 스크린이니까요. 볼 위치 같은 데다가 항상 같은 데다 놓으시면 훨씬 더 좋더라고요. 계속 같은 데서. 그리고 또한 사람들이 많이 안 치는 데, 많이 안 치는 데서 한번 딱 치시면요. 여기서 보시면 딱 색깔이 다르죠. 확연히 다르니까 인식이 다 되니까요. 저쪽 안 치는 데서 딱 놓고 한번 스크린 가시면 꼭 쳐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만 끝.